안녕하세요. 배우 이정길입니다. 저는 오늘 한강 이글스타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한강 이글스타운은 주변 지역에서 최대 및 최고의 규모로 건립되는 미군 렌탈형 타운하우스입니다. 저희 한강 이글스타운은 전면으로는 탁 트인 서해 조망권과 평택호가 있고 후면으로는 고용산 자락이 감싸고 있어서 자연과 어우러진 최고의 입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교통 환경도 우수해서 단지 앞으로 34분 국도가 위치해 있으며 약 1km 떨어진 신남아이시에서 팽성 오송간 도로가 있어 미군 험프리스 기지까지 약 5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. 또한 각 세대별 테라스에서 아산 퍼스트 빌리지 아울렛, 미 험프리스 기지, 아산호, 평택호 관광단지, 서해대교를 바라볼 수 있어 자연환경, 교통, 경관 등 미군 렌탈하우스의 입지로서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 한강 이글스타운의 모토는 내가 살고 싶고 누구나 살고 싶은 단지를 조성하는 것입니다. 또한 한강건설은 주택을 짓는다는 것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한다는 마음으로 온 정성을 다해 최고의 퀄리티로 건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자연지형을 최대한 이용해서 단지를 조성하였고 단지 전체에서 바다가 조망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. 단지 중앙의 커뮤니티 공간에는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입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휘트니스 센터와 아이들의 정서 발달을 위한 키즈 카페, 어린이 놀이터 등 다양한 서비스 시설 및 야외 바베큐장, 농구장 등을 조성할 예정입니다. 저희 한강 이글스타운이 직접 관리 사무실을 운영하여 24시간 안전하고 편리한 단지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전문 인력과 최첨단 장비를 겸비해서 고품격 삶의 질을 제공할 것입니다. 다양한 타입의 건축물들이 지형에 어울리는 단지 배치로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세대 간의 프라이버시를 최대한 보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입주민들이 언제나 이용할 수 있는 단지 내 공원과 고용산 등산로와 연결되는 전용 트레킹 코스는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저희 한강 이글스타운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단지 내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풍요로운 삶의 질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한강 이글스타운은 한강건설이 책임건설 및 렌탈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품격 단지로 최고의 투자처이자 보금자리입니다. 저희 한강 이글스타운과 함께 이 시대 최고의 가치와 함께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